준비가 됐습니다. 출발합니다. 경주리 천이백 미터 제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초반 팽팽합니다. 바깥쪽에서는 구 번마 송암티즈, 안쪽에서는 삼 번마 흥캡틴, 삼 번마 흥캡틴 안쪽에서 추격을 합니다만 바깥쪽에서 먼저 치고 나오는 구 번마 송암티즈, 안쪽 이 위는 삼 번마 흥캡틴, 삼 위는 이 번마 당찬바람이 안쪽 삼 위로 추격합니다. 그 뒤쪽에 십 번마 천양국색 바깥쪽에서 안쪽 질러 들어오면서 사 위로 따라붙고 오 위는 십일 번마 베스트 군단, 안쪽에 일 번마 원더풀 헤네시가 안쪽에서 오 위까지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삼 번마 흥캡틴과 바깥쪽에 구 번마 송암티즈, 삼 코너에 이어서 사 코너에서도 일, 이 위 접전 계속 이어집니다. 거기 가서는 이 번마 당찬바람까지 세 마리 삼 파전, 사 코너 들어와서 직선주로 들어섭니다. 직선주로 구 번마 송암티즈 다시 힘을 냅니다. 그러나 안쪽에서 버티는 삼 번마 흥캡틴, 바깥쪽이 구 번마 송암티즈, 안쪽 이 위는 삼 번마 흥캡틴, 삼 위는 이 번마 당찬바람 추격합니다. 일, 이, 삼 위 거리차가 약간 벌어지고 있습니다. 바깥쪽 치고 나오는 구 번마 송암티즈 일 마신 앞섭니다. 안쪽 이 위는 삼 번마 흥캡틴, 이제 삼 위권에서는 일 번마 원더풀 헤네시가 올라오고 있습니다만 이번 경주 구 번마 송암티즈 종반 여유가 있습니다. 이 위는 삼 번마 흥캡틴, 삼 위는 일 번마 원더풀 헤네시 바깥쪽의 모습을 보입니다. 구 번마 송암티즈와 결승선 통과하면서 이, 삼 위가 바뀝니다. 일 번마 원더풀 헤네시가 이 위로, 삼 위는 삼 번마 흥캡틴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합니다. 천이백 미터 제육 경주 바깥쪽 구 번마 송암티즈 종반.